어떤 집, 어떤 땅에 사는가가 중요합니까? 누구와 사는가가 중요합니까? 롯은 땅은 보았습니다. 풀밭은 보았습니다. 넉넉한 물은 보았습니다. 그런데 악한 하나님께 큰 죄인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놓쳐버렸던 거예요. 눈에 보이는 대로, 내 생각대로, 내 계산대로 정하여 갔습니다. 내 계산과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믿음으로 언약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믿으시면 아멘. 그렇습니다. 척박한 가나안 그곳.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한 이 땅을 믿고 사는 것이 아브라함의 뜻이었고 아브라함의 계획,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. 롯은 물질적인 안목을 갖고 있었고 아브라함은 영적인 안목을 갖고 있었다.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세요. 뭐 때문에? 죄악 때문에. 근데 하나님은 용서하세요. 한 사람만 있으면. 소돔의 멸망은 죄악 때문입니다. 그런데 결국은 또 따지고 보면 소돔의 멸망은 열 명의 의인이 없었기 때문에요. 오늘 우리 시대 그 열 명 가운데 한 명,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명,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